오.
오래 봤는데, 이 새끼?
오.
뒤집 뻔했다.
또 뒤치게 가야지.
<laughs>
<laughs> 야, 무조건 게릴라야, 이거는, 씨발. 필요 없어. 내 지금 가서 죽어도 이득 본 게 많아서. 존나 멀리 돌아가야 되겠다, 와. 개발지라서, 씨발. 내 다가가지 못하겠다, 저기. 아, 집 질라 했는데, 저 새끼들 때문에, 씨발.
아, 총알이 꽂혀서 그런가 한 방에 안 죽지. 오, 다 내려왔어.
다 내려왔다고?
지금 돌 위에 다시 둘.
아니, 바위 위에 하나 있는데?
다시, 다시 올라왔어야 돼.
지금 나 찾고 있을걸?
응, 다 내, 다 내려왔어, 일단.
쟤 지금 한 번 되어가지고.
어, 자리 바꾼다. 자리 바꿨어야 돼.
아, 치, 아, 집에 홈 지정 안 해놓고 왔다. 홈 지정해야 되는데. 실미야 그거 해놔야겠다. 디 비 알 실미야. 복사해놔야지, 씨발. 실미야, 내 애들 뒤잡으면 니가 일 층 내려가 있어라.
네.
미리 눌러놓고 애들 내 조질 거다. 아, 미리 누르면 아이템 못 먹는구나. 어디서 매치 있노?
저 임시집인가? 아닌데.
어, 여기 땅 존나 좋은 데 하나 있는데, 이게 지금 이게? 터가 존나 넓네?
어, 총알이.
누가 서나 쏘는 거 방금 한 발.
상대요.
어, 총알 떨어졌다. 좆됐다.
멀리 있나 보다. 아, 됐다. 잡았다. 백오십 미터. 좋구용. 야, 사주, 어.
돌 위에 둘이랑 돌 아래쪽 한 명 있어요. 오, 건물 짓는다.
사주인계 하고 있는 거 아니야, 이 새끼들? 존나 무서운데?
맞췄다. 아, 씨발, 또 총알. 볼 대신 왜 네 발밖에 안 되는 거야. 이것도 한 이십 발씩 넣게, 넣게 해주지. 재장전이 존나 귀찮아.
야, 팔, 뒤잡았다, 일단 팔십 미터.
지금 돌, 돌 위에 한, 두 명 올라갔어요. 돌 위에 둘, 돌 아래 하나.
뒤로, 뒤로 보나, 그만 봐줘.
아래에 있는 애 한 대 맞췄어요. 집 위에 한 명은 앞에 보면서 자꾸 와리가리 치고 있어요.
어, 야, 뒤잡아, 뒤잡았어, 뒤잡았어.
집 위에, 집 아래 하나. 집 아래 하나. 애들 다 글로 가요.
어.
살려줘요!
안 돼요!
살려줘요.
돌 위에? 그쪽 가요, 한 명. 돌 위에.
어.
나이스.
다 잡았어.
<laughs>
안녕하세요.
나이스. 아, 드실 수 있어요?
티피, 티피, 형님.
어. 너, 아, 니가 탄다고?
아, 맞다. 제, 제 타서 가- 넘어갈까요? 템주스로?
아니, 아니, 내 주, 내 주 갈게. 내가 템 많다, 지금. 챙겨 많다.
합이랑 좀 있으면 올 것 같은데, 거기.
바로 타야지, 그러면.
<laughs> 위에서 봐줘야겠다.
대충 그냥 꿀, 꿀, 꿀템만 다 챙겨서 와요.
어. 꿀템. 꿀템이, 꿀템이랄 것도 없는데, 뭐.
총알이랑 이런 거.
공공이 존나 많네. 어? 아이씨, 뚜껑 하나 버렸다. 받아줘.
오케이. 어, 왜 안 돼? 여기, 여기 내려가야 되나? 됐다.
존나 불쌍하다, 애들. <laughs> 대자는 말이 없죠.